자, 레몬 테스트. 자, 눈 감, 눈 감고 심호흡하세요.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편안하게 온몸을 이완시킨 상태에 두 손바닥 위에 아주 잘 익은 레몬이 하나 있다 생각합니다. 레몬. 아주 잘 익은 레몬이에요. 레몬이 얼마나 잘 익었는지 한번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세요. 레몬의 크기, 레몬의 모양, 레몬의 빛깔 다 상상해 보세요. 상상이 되시나요? 음. 자, 이번에 레몬의 향기를 한번 맡아볼까요? 자, 코로 가져가서 레몬이 어떤 향기가 나는지 레몬의 향기를 맡아보는 겁니다. 아주 향긋한 또는 상큼한 어떤 향기가 날 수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다도 칼을 가지고 레몬을 반으로 쫙 쪼개는 거죠. 쫙 쪼갤 때 레몬에서 아주 싱싱한 즙이 흘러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싱싱한 즙입니다. 자, 입으로 가서 가져가서 쭉 한번 빨아볼게요. 쭉 빨았을 때 그 레몬의 신맛, 상큼하면서도 신맛 느껴질 수 있나요? 자, 레몬을 맛있게 한번 맛을 봅니다. 이 레몬의 상큼한 맛을 실제 먹는 것처럼 느껴보는 거예요. 그러면 침이 막 고일 거예요. 이렇게 이제 레몬을 맛있게 먹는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눈을 뜰 거예요. 자, 셋만에 자, 하나, 둘, 셋, 눈 뜨세요. 어때요? 침이 좀 많이 고였나요?
네.
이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제 테스트죠. 그래서 이제 내담자를 만났을 때 이분이, 이분이 뭐 이미지가 연상이 잘 되는지 또는 어떤 신체 감각, 뭐 맛이라든지 향기라든지 신체 감각이 뛰어난지 또는 뭐 청각, 소리가 잘 들리는지 이런 걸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시각이 뛰어나고 어떤 사람은 청각, 어떤 사람은 신체 감각 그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미지가 잘 연상이 되지만 느낌이 좀 부족한 사람이 있고, 이미지가 연상이 안 되지만 느낌이 또 강하게 느껴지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죠. 우리 건, 건 선생님 어때요? 지금 레몬 상상해 보니까 이미지가 연상이 잘 돼요?
음, 잘 납니다. 네.
맛은
맛은 조금 더
조금 약, 약해?
이미지가 좀 약해요.
이미지가 좀 강하고 침이 많이 고였나요? 작게 고였나요?
적, 조금 적당히.
적당히. 우리 한 선생님은?
시각, 예, 시각적인 게 좀 컸었고
네.
맛보다는 저, 저, 시각적인 게 좀 컸었어요.
시각, 시각이 좀 강하네, 두 분은. 우리 정두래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음, 보통
시각, 어, 맛?
향.
음, 전에.
해봤을 때는 좀 많이 느껴지던데 오늘은 좀 보통인 것 같아요.
보통 같아?
네.
음, 집중도에 따라 틀리죠 뭐. 집중이 잘 되면은 많이 느껴지고, 집중이 안 되면 조금 약할 수도 있고. 어쨌든 이제 처음 내담자 만날 때 이제 요걸 테스트를 해보는 게 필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신체 감각 테스트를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 손, 손 자석. 자, 이렇게 손을 한번 해봐요. 한 너무 멀어버리면 더 아프거든. 한 요 정도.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제 이렇게 해서, 자, 그렇게 눈 감기를 하는 거죠. 자, 눈 감아보세요. 자, 심호흡 쭉 하시고. 자, 두 손바닥이 자석이라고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한쪽은 양극, 한쪽은 음극입니다. 그래서 두 손바닥이 쭉 양손바닥을 끌어당기고 있다 상상하세요. 손바닥이 안으로 안으로 쭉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안으로 안으로 쫙 빨려 들어가는 그 손바닥의 힘을 느껴보세요. 그러면서 이 손바닥의 어떤 에너지의 흐름을 느낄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느낌, 어떤 흐름의 느-, 느낌, 그렇죠? 그럼 안으로 안으로 쭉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쭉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쭉 빨려 들어가는 손바닥의 힘을 느껴보세요. 자석처럼 쭉 빨려 들어가는 그 손바닥 힘입니다. 안으로 안으로 쭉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안으로 안으로 말이죠. 안으로 안으로 쭉 빨려 들어가는 손바닥의 힘을 느끼세요. 네, 좋습니다. 쭉 빨려 들어갑니다. 안으로 안으로 말이죠. 이거는 자동적인 빨려 들어감입니다. 내 마음속으로 그냥 자석이라고 상상하는 것만 가지고도 손바닥이 쫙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내가 손바닥 억지로 움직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손바닥이 쫙 빨려 들어가는 그 힘을 느끼는 거예요. 네, 좋아요. 자, 이제 얼마나 빨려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세 마리 눈 뜹니다. 하나, 둘, 셋. 눈 떠주시고 내 손바닥을 바라보세요. 자, 그렇죠. 음. 그러니까 빨려 들어가는 정도를 보면서 이제 내가 얼, 얼마나 이제 이게 감수성이 강하냐, 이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많이 들어가면은 감수성이 좀 민감한 거고, 약하면은 좀 둔감하다. 자, 요것도 하나의 테스트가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손을 이제 이렇게, 이거는 좀 일어서서 해도 되고, 이제 뭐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이 정도. 자, 어, 자, 그리고 눈 감아 보세요.
자, 양팔에 힘을 쭉 빼시고, 이제 오른팔은, 오른팔은, 어, 집채만 큰 수소풍선에 매달려 있다 상상하세요. 집채만 수소풍선에서 줄이 내려와서 오른팔을 쭉 위로 끌어올려 당기고 있다고 상상하세요. 오른팔이 가볍게 쭉 올라가는 거예요. 반대로 왼팔은 큰 바위 덩어리가, 쇳덩어리가 아래로 쭉 끌어당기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왼팔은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왼팔은 너무나 무겁습니다. 근데 오른팔은 너무나 가벼워요. 왜냐하면 수소풍선이 위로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에. 자, 오른팔의 가벼움을 느껴보시고 왼팔의 무거움을 느껴보세요. 그래서 오른팔은 위로 위로 쭉 올라갑니다. 반대로 왼팔은 아래로 아래로 쭉 내려가는 거예요. 쭉 내려가는 거예요. 자, 오른팔은 위로 위로, 왼팔은 아래로 아래로. 예, 좋습니다. 이렇게 얼마나 내려갔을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세 마리 눈 뜨시고 하나, 둘, 셋. 자, 팔의 차이를 보세요. 자, 이제 팔 내려주시고. 자, 요걸 가지고 테스트를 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손자석을 한번 해봅시다. 손자석. 자, 아, 이렇게 손바닥을 딱 붙여보세요. 눈 감아보시고. 자, 이 손바닥이 아주 강력 본드에서 착 달라붙어 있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강력 본드로 착 달라붙어 있는 겁니다. 강력 본드로 착 달라붙어 있어요. 아주 끈적끈적한 본드의 힘을 한번 느껴볼 수 있을까요? 끈적끈적한 본드의 힘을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손바닥이 정말 강하게 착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떼려고 애를 쓰지만 손바닥을 뗄 수가 없어요. 너무나도 강하게 착 달라붙어 있거든요. 잠시 후에 제가 떼라고 하지만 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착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좋아요. 한번 떼볼게요. 예, 안 되죠. 자, 이제 근데 이, 자, 이 손바닥을, 어, 깨끗한 물에 한번 씻어볼게요. 본드를 잘 용해시키는, 본드를 잘 녹게 만드는 그런 물에 두 손바닥을 자, 넣어서 용, 용해를 시킨다고 생각하세요. 용해. 그래서 본드의 액체가 다 녹아 없어지고 이제는 손바닥이 아주 쉽게 떨어질 수가 있는 거야. 이제 세 마리 떼러 가면 그냥 뗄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떼세요, 이제. 오케이, 눈 뜨시고. 자, 이거 손바닥 붙이기, 떼기. 뭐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지난주에 했던 것처럼 이제 눈 못 뜨게 하기. 자, 이것도 같이 한번 해봅니다. 자, 눈 감으시고 위아래 눈꺼풀이 착 달라붙어 있다고 상상하세요. 눈 주변의 근육이 너무나도 편안하게 이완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눈이 너무나도 편안하게 이완이 돼가지고 도저히 눈을 뜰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아주 끈적끈적한 본드가 칠이 된다고 상상할 수도 있어요. 신체에는 전혀 해롭지 않는 아주 끈적끈적한 강력 본드가 위아래 눈꺼풀을 착 달라붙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눈을 아무리 뜨려고 하지만 더 이상 눈을 뜨는, 뜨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잠시 후에 제가 눈을 뜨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좋아요. 한번 눈 떠보겠습니다. 이게 쉽지 않죠? 자, 그렇지만 이제 제가 숫자 셋만에 눈 뜨라고 하면은 이제 뜨는, 뜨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눈 떠주세요. 오케이, 눈 못 뜨기. 자, 뭐 거의 비슷한 건데, 이제 이번에는 의자에서 이제 일어서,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자, 편안하게 또 눈 감아보세요. 이제 내 엉덩이가, 엉덩이가 의자에 착 달라붙어 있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엉덩이가 내 의자에 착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자, 아주 강력 본드가 내 엉덩이와 의자를 붙이고 있다고 상상할 수도 있어요. 자, 아주 강력 본드가 아주 강력하게, 강력하게 내 엉덩이와 의자를 착 달라붙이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일어서려고 하지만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자, 잠시 후에 제가 일어서라고 하지만 못 일어섭니다. 자, 한번 일어서 볼까요? 네, 이게 안 되죠. 그렇지만 이제 제가 숫자 셋을 세면은 모든 게 풀려서 일어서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일어서세요, 이제. 오케이. 이제 일어서죠. 자, 일어선 김에 그냥 일어서 계세요. 이제는 앉, 앉지 못하게 해야 돼요. 자, 뭐 비슷한 건데, 이번에는 두 발바닥이, 두 발바닥이 바닥에 착 달라붙어 있다고 상상하세요. 두, 두 발바닥이, 발, 두, 두 발바닥이 바닥과 착 달라붙어 있다. 자, 이 발바닥이 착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발을 떼려고 하지만 발을 뗄 수가 없어요. 착 달라붙어 있는 발바닥의 힘을 느껴봅니다. 잠시 후에 제가 자, 발바닥을 떼서 움직이라고 하지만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두 발바닥이 바닥에 착 달라붙어 있기 때문입니다. 좋아요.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그쵸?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대로가 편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하나, 둘, 셋 세면은 이제 움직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움직이세요, 이제. 오케이. 자, 그런 원리죠. 이제 그대로 선 상태에 이제 다시 눈 감으세요.
자, 이제 온몸이 통나무가 되었다 상상해. 통나무. 통나무가 돼가지고, 자, 이 다리가 완전히 통나무가 되어서 뻣뻣하게 굳어졌다 상상하세요. 또 석고가 되었다 상상할 수도 있어요. 석고. 석고 아시죠? 자, 석고가 되어서 딱딱해졌다. 그래서 내가 자리에 아무리 앉고 싶지만 앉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리가 뻣뻣하게 굳어 있거든요. 뻣뻣하게 굳어 있기 때문에 내가 앉고 싶어도 앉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좋습니다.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다리가 탁 굳어 있기 때문에 앉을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제가 하나, 둘, 셋 세면은 모든 세면이 풀려서 자리에 앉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풀려서 자리에 앉아주세요. 이게 이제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 요걸 가지고 이제 쇼 최면을 하는 겁니다. 지금 세, 세 분도 해보니까 뭐 잘 안 되죠? 앉는 것도 힘들고 뭐 굽히는 것도 힘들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권, 권영우 선생님은 좀 감수성이 강하기 때문에 더더구나 그럴 거예요.
근데 하지 말라는 거를 더 잘 인식을 하는 건가요?
하지 말라?
어, 뭔가 해라는 지시어보다 지금 하지 말라는 지시어가,
아, 내가 하지 말라고 그랬나요?
그러니까 뭐 뜨지 말라, 앉지 말라, 앉아라 이것보다는 예를 들어
그, 아니, 아니, 이제 굳어 있다라는 게 암시죠.
아,
몸이 굳어 있습니다. 굳어서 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랬잖아요.
아,
굳어, 몸이 굳었다가 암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앉을 수가 없다 그랬잖아요.
음, 음,
그 말에 최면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몸이 굳어서 석고처럼 딱딱하게 굳어서 굳어 있습니다.
음,
요게 이제 최면 암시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무리 앉으려고 하지만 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암시는 굳어 있는 거지.
음,
앉을 수가 없다가 암시가 아니고 아니고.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지금 좀 몇 가지를 해봤죠. 어려움 전혀 없죠? 요걸 잘하면 쇼 최면 하는 거야. 무대 최면 어려운 게 아니라 그 뭐 이렇게 최면 잘 걸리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열 명 중에 한 명, 두 명은 아주 최면에 잘 걸리거든요. 어깨 툭 치면 최면에 들어간다고요. 한두 명은. 그게 텔레비전에 나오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냥 어깨 툭 치면 최면에 걸리는 거지. 뭐 손으로 툭 하면 그 최면에 걸리는 그런 사람들이죠. 특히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이미 최면에 걸릴 준비가 다 돼 있는 사람이잖아요. 울으라 하면 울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웃으라 웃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굳으라 그러면 굳-, 굳어지는 것이. 연예인은 그냥 최면에 걸릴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연예인들은 놓고 뭐 쇼 최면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니죠. 근데 그게 신기한 것처럼 보이지만 전혀 신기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는 요런 몇 가지 유도를 가지고 뭐 쇼 최면, 무대 최면을 충분히 해도 뭐 무리 없다 말이죠. 근데 세 분도 지금 해보니까 뭐 별로 뭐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어쨌든 지금 한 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유도를 한번 해봐요. 이거는 뭐 책 안 봐, 책에, 책에도 쭉 있는데 내가 찾아주기 좀 그렇네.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근데 책 보지 말고 그냥 자기 용어로 유도하는 게 중요하니까. 우리 권용우 선생님부터 이제 한번 유도해봐요. 뭐, 눈 못 뜨게 하는 것도 괜찮고.
음.
자, 손 붙이는 것도 괜찮고. 자, 이 손 자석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거, 뭐, 오른팔 올려 내리게 하는 거, 또 뭐, 일어서지 못하게 하는 거, 못 앉게 하는 거, 뭐, 발바닥 붙이는 거, 뭐, 여러 가지 했잖아요. 그런 것 중에 한 가지를 자, 자신 있는 것부터 한번, 한번 해봐요. 자, 권 선생님부터 한번 유도를 한번 해보세요.
네.
아, 아, 아니, 그, 그, 가, 가, 가져오세요. 가져와서 해야 되겠다. 조금 기다리세요. 자, 편안하게 눈을 감고 심호흡 하세요. 심호흡을 하세요. 숨을 쭉 들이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아랫배에 풍선이 하나 들어있다고 상상하면 조, 좋을 수 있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 아랫배에 풍선이 부풀려지는 것처럼 아랫배가 부풀려진다고 상상하세요. 그리고 숨을 쭉 내쉬면 풍선에 바람이 빠지는 것처럼 아랫배도 작아진다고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숨을 쉰다고 너무 긴장을 하거나 너무 부담을 느낄 필요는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호흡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힘을 쭉 빼면서 긴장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머리 끝에 힘이 쭉 빠진다고 상상합니다. 완전히 긴장이 풀리는 거예요. 자, 이마에 힘이 빠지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편안합니다. 위아래 눈꺼풀에 힘이 쭉 빠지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아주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눈동자에 힘이 빠지고 눈 주변의 근육이 완전히 이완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양볼의 힘이 쭉 빠집니다. 양볼의 근육이 완전히 힘이 빠지면서 축 늘어진다고 상상하세요. 위아래 입술의 힘이 쭉 빠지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입안의 치아와 혀, 목 성대의 힘이 쭉 빠집니다. 목 주변의 모든 근육이 아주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이제 어깨에 힘이 빠집니다. 어깨 주변의 모든 근육이 이완이 됩니다. 아주 편안해집니다. 양 팔뚝에 힘이 빠지고 긴장이 풀립니다. 아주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편안하게 말이죠. 양 팔꿈치에 힘이 빠집니다. 양 팔뚝에도 힘이 빠지고 긴장이 풀립니다. 양 손목, 열 개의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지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이제 가슴에 힘을 빼고 배에도 힘을 빼봅니다. 아래 배에도 힘을 빼주세요. 가슴과 배와 아랫배의 힘이 쭉 빠지고 아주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이제 등에 힘을 뺍니다. 허리에도 힘을 빼봅니다. 엉덩이에도 힘을 빼주세요. 등과 허리, 엉덩이에 힘이 쭉 빠지고 아주 편안하게 이완이 됩니다. 편안합니다. 이제 허벅지 힘을 뺍니다. 양무릎에 힘을 뺍니다. 양다리에도 힘을 빼주세요. 허벅지와 양무릎과 양다리에 힘이 쭉 빠집니다. 양발목에 힘을 빼고, 자, 양발바닥, 열 개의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힘이 쭉 빠집니다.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힘이 쭉 빠지면서 편안한 이완감을 느낍니다. 너무나도 편안합니다. 곧 잠들어 버릴 것 같은 편안함을 느낍니다. 편안합니다. 이 편안함을 충분히 느끼고 경험하세요. 자, 이제 깨어날 준비하세요. 깨어나면 머리가 아주 맑고 상쾌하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편안하게 깨어납니다. 숫자 다섯에 오분의 일씩 깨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머리가 맑아집니다. 둘, 기분이 아주 좋아요. 자신감이 넘칩니다. 셋, 온몸이 날아갈 듯이 가볍고 아주 상쾌합니다. 넷, 눈 뜰 준비하세요. 다섯, 눈 떠주세요. 자, 편안하죠? 요게, 요게 최면에서 가장 중요한 기법이에요. 유도 기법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지금 유, 이전에 거는 최면 테스트를 해준 거고, 감수성 테스트. 요건 실제 최면을 거는 거지. 최면 거는데 이 점진적 이완 기법만 잘 해도 뭐 최면은 다 걸 수 있어요. 요것만 해도. 기법이 수만, 수많은 기법이 있지만 요게 가장 중요하단 말이죠. 요거 하면 치료하는데 뭐 치료 다 기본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하나는 그냥 씹어 삼켜야 돼요.
그럼 근육하고 신체는 뭐가 다른 건가요?
뭐 비슷한데 뭐, 그, 뭐, 뭐 만들어 놓은 거죠. 뭐 지금까지 최면, 최면 전문가가 한두 명이 했어요. 지금 최면 역사가 한 백 년이 넘는데 얼마나 많은 최면 전문가가 있, 있었겠습니까? 다 자기만의 최면 기법을 만들어낸 거지. 그걸 다 모으면 수천 가지가 되죠. 근데 이제 가장 원형이 되는 게 점진적 신체 이완 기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걸 많이 읽어서 내 것으로 완전히 소화를 시켜야 돼요. 완전히. 그리고 이제 이거 유도하고 깨울 때는 어, 어디 있냐면 맨 뒤에 또 깨우는 거 있거든. 그 구십팔 페이지 이것도 이제 적어놓으세요. 최면에서 깨우기. 그거 한번 읽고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적어놓고. 이 계속 최면 연습할 때 최면 깨우기도 해야 되니까. 최면 깨우기 누가 읽을래?
제가
아, 한번 읽어보세요. 네.
네. 자, 이제 당신은 곧 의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곧 의식을 회복하면 눈을 뜨겠다고 생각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이제 하나부터 다섯까지 수를 세겠습니다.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점점 더 강하게 의식이 돌아옴을 느끼고 마지막 다섯은, 다섯에서는 눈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온몸의 의식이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고 느끼십시오. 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새로운 에너지가 돌아옵니다. 셋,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새로운 힘이 솟습니다. 동시에 곧 눈을 뜨겠다고 생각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넷, 이제 온몸의 의식이 돌아오고 새롭게 힘이 솟는 것을 느끼십시오. 그리고 곧 눈을 뜨겠습니다. 다섯, 눈을 뜨십시오.
오케이. 이제 유도하고 깨울 때는 맨, 맨 마지막에 이 패턴을 가지고 깨워주는 거예요. 똑같이 읽을 필요는 없지만 이런 구조로 깨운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유도하는 것도 봤고 뭐 유도문도 한번 쭉 읽어봤으니까 이거 다 하시겠죠? 이거 이제 돌아가면서 한번 쭉 유도해 볼게요. 요거 하고 잠깐 쉬었다 할 겁니다. 자, 권영우 선생님부터 저 점진적 이완 기법 한번 쭉 하고 깨우는 까지 한번 해주세요. 자, 시작.
네, 선생님, 네, 편안하게 눈을 감으십시오. 그리고 편안하게 심호흡을 합니다. 네, 가볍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